굉장히 고급스럽고 niche스럽게 만들어지긴 했지만 많은 분들이 어렵지 않게 다가갈 수 있는 향이다. 가을 겨울에 쓰기 너무 좋은 신제 주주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솝에서 가을 겨울에 쓰기 너무 좋은 신제품이 나와서 그 향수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이솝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아, 이솝 거기 spicy note 진짜 잘해 라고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요 spicy note를 잘하는 이솝에서 처음으로 바닐라틱한 향수가 나왔어요. 그래서 이 바닐라 note와 이솝이 안 그래도 잘하는 spicy note가 어우러진 이 어버브 어스라는 향수는 얼마나 좋을까, 그 신제품에 대한 기대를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매장에 가서 이번에 새로 나온 어버브 어스 향수를 시향하고 왔는데요. 이 향수가 진짜 가을 겨울에 너무 쓰기 좋겠다 하는 엠버 그리고 바닐라 note가 많이 느껴지는 향수이긴 합니다. 근데 이 향수 자체가 밤하늘의 별을 떠올리면서 만든 향이라고 해요. 근데 그 밤하늘을 묵직하고 deep한 엠버 바닐라로 꾸몄다면 요 반짝이는 별들, 그 밤하늘을 가르는 별을 cardamom, frankincense 요런 spicy note로 꾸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cardamom의 향이 굉장히 크게 느껴지고 이 밤하늘을 가른다고 하잖아요. 이 까만 밤하늘을 생각보다 꽤 선명하게 자기 색깔을 내면서 정말 이 묵직한 엠버 바닐라 note를 꾸미듯 부피를 차지하고 있는 그 부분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은 확실히 warm spicy note의 향수다라는 게 딱 느껴지고, 그리고 그 warm spicy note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표현이 잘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번 가을 겨울용으로 바닐라, warm spicy note가 조합된 향수를 찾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향수 정말 고급스럽고 niche스럽게 잘 표현됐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꼭 한번 시향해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잔향에 남는 쌉쌀하고 약간 묵직한 tonka note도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느껴졌는데요. 이 엠버 바닐라 note만 느껴질 뿐 아니라 약간 달콤 쌉쌀한 tonka note가 끝에 느껴지니까 이 부분도 정말 완성도 높고 고급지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확실히 잔향은 부피감 있고 무게감이 있는 향이다 보니까 가을 겨울용으로 쓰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여성분들, 남성분들 구분 없이 유니섹스로 쓰기 좋은 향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어버브 어스라는 향수를 우라논이랑 같이 시향을 해봤는데 확실히 그 건초의 note가 메인이 되는 우라논 향과 비교했을 때 둘 다 가을 겨울용 향수긴 하지만 우라논은 좀 더 차갑고 차분한 느낌의 niche 향수, 그리고 약간 niche 향수를 많이 접해보신 분이 아니라면 좀 사용하기 어려울 수 있는 향인데, 반대로 이 어버브 어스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niche스럽게 만들어지긴 했지만 많은 분들이 어렵지 않게 다가갈 수 있는 향이다. 그리고 우라논에 비해서 좀 더 따뜻한 warm spicy note니까 더 따뜻하면서 관능적인 향을 가지고 있는 향수다, 이렇게 비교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이솝에서 새로 출시한 가을 겨울용 바닐라 노트의 향수 어보브어스 리뷰해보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바이바이.